자, 보겠습니다. 예제 일 번. 예제 일 번 답은 수박 영 점 삼구 킬로그램. 음, 수박 영 점 삼구 킬로그램. 자, 수박 세 통의 무게는 팔 점 이이 킬로그램, 멜론 네 통의 무게는 구 점 사 그램. 한 통 중에서 어느 것이 얼마나 더 무겁습니까? 한 통을 각각 구해볼게요. 일단은 수박. 수박. 얘들아, 한 통 무게 어떻게 구해?
팔 점 이이 킬로그램 나누기 삼.
나누기
그치. 전체 나누기 삼. 얼마 나와?
이 점
이 점 칠사.
어, 이 점 칠사 킬로그램. 좋았어. 그 다음에 멜론. 멜론 한 통 무게 식이?
구 점 사 나누기
사.
어, 구 점 사 나누기 사. 얼마?
이 점 삼오 킬로그램.
그렇지. 이 점 삼오 킬로그램. 얼마나, 누가 얼마나 더 무겁냐 했죠?
네.
그럼 일단 뭐가 더 무거워요?
수박.
수박. 얼마나 더 무거운지는 어떻게 해요?
빼요.
그치. 빼기를 그렇죠.
작은 수.
큰 수 빼기 작은 수. 얼마?
영
점 삼구 킬로그램.
그렇죠. 소수 뺄셈 못하는 사람 없겠지? <laughs> 그래가지고 답이 수박 영 점 삼구 킬로그램. 수월했죠?
네.
네.
이 번 답은 일 점 이육. 일 점 이육. 이 번 답. 음, 보겠습니다. 칠로 나누어야 할 것을 잘못하여 칠을 곱했더니 육십일 점 칠사가 됐다. 바르게 계산한 몫을 써라. 일단 바른 식 틀린 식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바른 식은 네모?
곱하, 아니, 나누기 칠.
그렇지. 나누기 칠. 근데 틀린 식은 네모?
곱하기 칠.
좋아요. 네모 곱하기 칠. 해서 얼마 나왔다?
육십일 점 칠사.
그렇지. 그럼 일단 네모부터 구해야겠지?
네.
네모 구하는 식은?
네.
육십일 점 칠사 나누기 칠.
그렇지. 나누기 칠. 이거 하면 얼마 나오지?
팔 점 팔이.
오, 나이스. 그럼 이거를 이제 다시 어떻게 해야 돼요?
다른 식에서요.
그렇지. 다시 나누기 칠 해야지. 그래서 팔 점 팔이 나누기 칠 하면 이것이 바로 얼마 나오는 거야?
일 점 이육.
그렇지. 일 점 이육. 칠, 사십이. 괜찮아?
네.
오케이.
자, 삼 번은 최종 답이 영 점 사오.
네.
최종 답은 영 점 사오. 자, 보겠습니다. 어, 수카드 세 장을 한 번씩만 사용하여 몫이 가장 작은 나눗셈식을 만들고 몫을 구해보세요. 몫이 어때야 한다고?
가장 작아.
작아야 된다.
그렇지. 작은 몫. 그럼 작은 몫이 나오려면 무슨 수 나누기 무슨 수?
작은 수 나누기 큰 수.
그렇지. 무조건 나와야지. 근데 지금 큰 수가 자연수지?
네.
그럼 자동적으로 자연수, 큰 수 얼마 나와요?
팔.
팔.
그렇지. 가장 큰 수 팔. 그럼 작은 수는 자동적으로?
삼 점 육.
그렇지. 육 점 삼보다 삼 점 육이 더 작지?
네.
삼 점 육. 그래서 요거 나누기 하면 되겠네?
네.
어, 이거 하면 <laughs> 얼마 나오는 거야?
영 점 사.
그렇지. 영 점 사. 세로셈 보여드려야 되려나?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 이건 그냥 여기서 넘어갈게요. 사 번은 영 점 이오 킬로미터.
맞았어요.
영 점 이오 킬로미터. 자, 문제에서 보면은 한 시간 십이 분 동안 쉬지 않고 십팔 킬로미터 갔는데 일정한 빠르기라면 일 분 동안 몇 킬로 갔냐요? 일 분 동안. 자, 우리한테 알려준 거는 한 시간 십이 분 거리야. 한 시간 십이 분 동안 얼마나 갔다고?
십팔 킬로미터.
그치? 한 시간 십이 분 동안 십팔 킬로미터 갔대. 근데 그랬으면 일 분당 얼마나 가니에요? 일 분당. 자, 그럼 뭐 얘들아, 여기서 만약에 그냥 십이 분 거리 알려줬으면 어떻게 하면 돼?
십팔 나누기 십이.
그치? 십이가 일 되려면 나누기 십이 하니까 여기도 나누기 십이지?
네.
근데 문제는 분도 있지만 시간도 있잖아.
네.
그럼 얘네를 통째로 단위를 뭘로 바꿀까?
분.
분.
그치? 통째로 분으로 바꾸는 거야. 그러면 계산이 수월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먼저 몇 분?
칠십이 분.
그치? 육십 분인 건 다들 아니까. 그럼 칠십이 분 동안 십팔 킬로미터 간 거네?
네.
그러면 뭐 이제 칠십이 분짜리를 아니까 우리가 일 분짜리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 나누기 십팔 나누기 칠십이.
그치? 칠십이 나누기 칠십이가 일 되듯이 십팔에다가도 나누기 칠십이. 그래서 답을 구하려면 십팔 나누기 그치?
칠십이.
칠십이. 요거 하면은 얼마 나오는 거야?
영 점 이오 킬로미터.
그렇지. 영 점 이오 킬로미터.
이해됐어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시간 문제 나오면은 항상 우리가 구하려는 시간 단위에 맞춰주시면 돼요. 여기를 음 만약에 이거 뭐 숙제할 때 나올 수도 있어. 만약에 뭐 한 시, 이건 안 써도 돼요. 한 시간 십이 분 동안 십팔 킬로미터 간 건 동일한데 일 분이 아니라 한 시간짜리를 물어봐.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얘들아?
영 점 이오에다가 육십을 곱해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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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맞나?
뭐, 뭔가 뭔가 맞는 맞는 말 같기도 하고.
아니 그 십이를 소수로 바꾸나? 아닌데 그건 또 이상한데.
어...
어떻게 해야 돼?
아,
자, 봐봐. 내가 아까 말한, 말한 거랑 똑같아. 우리가 구하려는 단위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래서 시간 분은 분으로 바꿀 수 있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가 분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얘도 분으로 바꾼 거야. 근데 이번에 시간을 구하는 거잖아. 그럼 얘도 시간을 바, 시간으로 바꾸면 되는데 이번에 시간은 있는데 분이 시간이 아니죠? 그럼 얘만 좀 주의 깊게 보면 되겠다. 그치?
네.
그러면은 한 시간 십이 분. 한 시간 십이 분을 통째로 시간으로 바꾸는 거야. 근데 여기는 이미 시간이잖아.
네.
십이 분만 시간으로 바꿉시다. 우리 이거 할 수 있지 않나?
육십 분에 십이 시간.
그치? 그러면 얘는 일과 그치?
시간.
일과 육십 분의 십이 시간이네?
네.
어. 이거 소수로 바꿀 수 있지 않나?
네.
네.
어떻게 바꾸지? 일과 일단 분수로.
일과 음,
십이로 약분 될 것 같은데?
오분의 일.
그렇지. 일과 오분의 일이지? 그럼 이거 소수로 일.
일 점 일 이.
그치? 그치? 얘 일과 십분의 이잖아. 이거 일 점 이 시간이네? 그치?
네.
어. 그러면은 한 시간 십이 분이라는 거는 일 점 이 시간인 거야. 이해되죠? 여기까지?
네.
그래서 일 점 이가 일 되려면 나누기 일 점 이잖아?
네.
근데 우리 아직 소수 나누기 소수, 뭐 자연수 나누기 소수 안 배우긴 했어.
네.
근데 혹시라도 이렇게 문제 나오면 분명 가능한 형태이긴 할 거거든?
네.
그래서 혹시라도 이렇게 나오면 뭐 모르겠다라고는 하진 않아도 되고 그냥 이렇게 배운 대로 하시면 돼요. 시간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선생님, 그러면은 그 한 시간 십이 분에 그 일 분 구해가지고 그 십이 곱해가지고 십팔 킬로미터에서 빼가지고 구해도 돼요?
근,
어, 어? 다시 말해봐. 뭐라고?
그, 그 일본 그 키로 일본에 가는 킬로미터를 구해가지고 곱하기 십이 해가지고 그 십팔 킬로미터에다가 빼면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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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돼요. 화이팅!
그,
많이 돌아가긴 하는데 돼.
그, 그러면 분수 곱하기 자연수 되지 않아요?
어. 어유, 그럼요.
저거?
그렇지. 이거 소수로, 소수를 분수로 바꿔가지고 십팔 곱하기 십이분의 십 해도 되지.
아, 예.
음.
저 그렇게 풀었어요.
어, 잘했어.
밑에 걸로 근데 틀렸어요.
아, 잘하다가 말았군. 오케이, 어찌됐든 방법은 기억해 두세요. 그 다음에 오 번. 오 번은 빈칸 채우기라서 그냥, 그냥 할게요.
네.
네.
아, 예.
네. 이건 그냥 보면서 내가 답을 맞게 썼나만 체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 여기 다 뻥뻥 뚫려 있고, 여기 삼 하나 나와 있고, 뻥 뚫려 있고, 영. 자, 위에 뭐, 어, 너네 어디부터 채우는 게 편해?
어, 저 위에부터.
어,
위에? 위에. 어, 무엇을 보고 채울 수 있을까?
음, 그, 저, 아, 아래부터 볼게요.
아니, <laughs> 어디를 보고 채울 수 있을까?
구,
거기 삼, 아,
그
구랑 칠이랑 곱해서
구,
그치? 근데 일단 여기가 영이 나와야 되니까 여기 빈칸 얼마?
삼.
삼,
삼.
삼. 근데 또 한편으로는 구 곱하기 칠이 여기 써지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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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얼마?
육십삼,
육십삼.
육십삼.
육십삼. 그럼 자동적으로 요 위에도
육, 육.
육,
그렇지, 육. 요렇게 일단 채웠을 거고. 그래서 위에 지금 오가 있는데 여기 빼준 게 없네요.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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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이거 고려하되 그 다음 또 뭐 나누기 뭐, 아, 뭐 곱하기 뭐 하는 게 있어?
구 곱하기 오.
구 곱하기 오.
그치? 그럼 구 곱하기 오가 어디 써지겠어?
오, 저기
저기,
그치?
오 밑에 사 쓰고
그렇지. 그럼 여기가 얼마?
사십오,
사십오.
사십오. 근데 얘네 둘이 빼서 육 나왔대, 그지?
음,
네.
어, 그럼 저기 오 옆에 뭐 써줘야 돼요?
일.
일,
일.
그치, 일. 그 다음에 여기는 자동적으로?
삼,
삼.
그렇지. 얘가 위로 올라가겠지?
네.
네.
어, 아이고. 요렇게, 요렇게. 자, 그래서 이렇긴 한데, 그래서 답은 이건데, 그, 저기, 이거 해본 사람 없어? 여기 지금 어떤 수랑 구를 나눠가지고 영 점 오칠 나온 거잖아.
네.
네.
그럼 얘 곱하기 얘가 여기 아니야?
네.
아, 예.
이거 해본 사람 없어? 아, 오!
아, 그렇게 생각하긴 했는데 틀릴까 봐.
오, 잘했어. 아, 어, 오케이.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몫이랑 여기 나누는 수를 다 알려줬으면 여기부터 채워. 이게 훨씬 편할 거예요. 물론 이렇게도 좋지. 재밌지. 네, 어찌됐든 잘했습니다. 그럼.
육 번. 육 번은 삼 점 삼육 센티미터. 음, 삼 점 삼육 센티미터. 우리 삼각형 공식 다 알지?
네.
자, 넓이가 같은 직사각형이 있는데 직사각형의 가로가 오면은 세로가 얼마냐 물었어요. 일단 삼각형 넓이부터 구해야겠네요. 자, 삼각형 넓이 식 어떻게 돼 얘들아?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그렇지. 그럼 숫자 넣어서 말하면?
팔 점 사 곱하기 사 나누기 이.
그렇지. 팔 점 사 곱하기 사 나누기 이. 이거 넓이 얼마 나와 얘들아?
십육 점 팔.
오, 십육 점 팔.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는 직사각형의 넓이도 얼마라는 거야?
십육 점 팔 제곱센티미터.
그렇지. 그럼 직사각형의 넓이는 십육 점 팔인데 그게 뭐 곱하기 뭐지?
오 곱하기 네모.
그렇지. 오 곱하기 이 세로가 모르는구나. 어, 오 곱하기 세로. 좋아요. 그래서 세로를 구하려면
십육 점 팔 나누기 오.
그렇지. 이거 하면 이제 얼마 나온다?
삼 점 삼육 센티미터.
그렇지. 센티미터. 공식만 알면 다 맞겠다.
저 근데 직사각형이 삼각형인 줄 알고.
아, 그랬구나. 문제를 읽길 바래요. 제발.
직삼각형인 줄 알고.
어? 어떻게 하면 그렇게 창의적으로 문제를 만들어내지? 대단한걸? 자, 고려 잘해서 풀어보시길.